그래서 그 이 이해 과정에는 우리가 한 사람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어, 그 언어만 가지고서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어떤 배경에서 어떤 환경에서 저 말을 하고 있는지를 보여지지 않는 언어의 맥락을, 그 사람의 환경을, 네트워크를, 그 사회가 지니고 있는 인습체계나 습관체계나 어, 또 그 사람의 말을 하는 그 말의 배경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알아간다면은 오히려 판단, 그 사람에 대한 언어를 통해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어, 이게 그 이해의 비결정성이라는 말은 콰인이라고 하는 철학자가 한 말이에요. 그러니까 말, 그 도, 말이라고 하는 그 자체가 어, 진리의 도식이 아니라 하나의 어떤 그 사람이 다양한 인습체계나 습관체계나 환경이나 네트워크의 맥락적 이해가 없이는 우리 함부로 어, 판단하거나 진단하거나 어, 해석할 수는 없다. 그래서 어, 콰인 같은 경우는 이거를 대화는 끊임없이 이해의 차이와 다름을 어, 좁혀가는 하나의 미결정성 또는 판단 중지에 우리 판단할 수 없는, 우리의 판단을 내려놔야 되는 에, 그런 과정으로 어, 봐야 된다. 그래서 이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각각의 우리 대화가 다 차이와 다름이 있지만 그 차이와 다름을 꾸준히 예, 메꿔가는 것이 바로 어, 대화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어, 좋아하는 그 이에치카의 역사란 무엇인가, What is history란 말에서 보면은 역사라는 것은 과거의 사물을, 과거의 기록을 단순히 과거의 기록으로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이 과거의 기록물이 앞으로 우리의 역사에서 어떻게 다가올지 얘기되어지는 그걸 예감을 하면서 우리 역사가 어떻게 진행될 것인지 예감하면서 오늘의 관점에서 부단히 그 차이와 다름을 이야기를 하고 대화를 할 뿐이다. 이것이 어, 이에치카가 이야기한 것이고, 마찬가지로 이런 이야기는 어, 진리와 방법을 쓴 가다머의 해석학 체계에서도 그대로 고스란히 이어지게 되어지죠. 그러니까 진리라, 진리란 무엇인가? 그것은 끊임없이 고정되어 있는 실체가 아니라 차이와 다름을 계속해서, 예, 계속해서 대화를 통해서, 이해를 통해서, 차이와 다름을 통해서, 대화를 통해서 만들어가는, 예, 그런 것이 진리 방법이다. 그래서 적어도 가다머에 있어서의 진리라고 하는 것은 고정된 실체가 아니라 끊임없는 사회적 맥락 속에서 이해의 지평 속에서 끊임없이 대화를 통해서 만들어가는 생성의 하나의 과정으로서의 진리이지 영원한 플라토닉한 어떤 그런 상태에서의 어, 진리, 이데아적인 진리는 없다. 적어도 가다머는 진리라는 개념은 그렇게 우리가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다음에 그러면 그 우리의 인지, 우리의 그 인지 체계를 끝없이 에, 확장되기 위해서는 내 자신을 자아 동일시에 내 자신이 있고 이 동일시를 객관화시켜서 바라볼 수 있는 자아가 있고요. 이렇게 이분하던 자아를 또다시 어, 스스로를 다시 반성할 수 있는 어, 객관 대상에서 바라보는 내 자신을 또 바라보는 관찰자적인 예, 또 자아가 있고 그 자아를 또다시 어, 관찰하는 자아가 있고 그 자아를 또다시 관찰하는 자아. 그래서 이 자아를 불교 유식학에서는 적어도 자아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 다섯 개 단계의 자아가 있습니다. 자, 상분이라고 하는 것은 강아지처럼, 동물처럼 내가 누군지를 몰라요. 그냥 사물과 사물 그 자체가 되어 있는 것. 그러니까 나를 거리화서 객관화해서 주시해서 바라볼 수 있는 능력이 없는 자기 동일시, 자기 자동적 사고방식이나 자기 동일시의 상태에 빠져 있는 것을 우리는 상분이라고 해요. 그리고 견분은 대상이 여기 있고 내가 여기 있어. 주객이 분리돼 있대. 저, 너는 너, 나는 나. 서로가 교감이라든지 해석이 되어지지 않는 그냥 너는 너, 바라보는 내가 있고 바라보는 대상이 있는 거예요. 그게 이제 견분이 되어지는 거죠. 여기에는 견분에는 자기 의식이 없어요. 예, 그냥 너는 너, 나는 나. 서로가 어, 교감이나 어, 이런 어떤 공통된 어떤 어, 생각이 없는 상태를 견분이라 하죠. 자증분은 그런 이제 내가 누구, 너가 누구인가 질문을 던지고 내가 누구인가 질문을 던질 수 있는, 비로소 대상과 내가 서로가 서로가 이제 교호가 되어지는, 서로가 물들어가는, 예, 그런 어, 반성적 성찰의 예, 부분을 우리는 자증분이라고 합니다. 증자증분은 반성의 반성이라고 해요. 내가 반성한 내 자신이 잘못될 수도 있다. 이 반성은 어떤 인지측에서 나오고 어떤 도식에서 나왔는지를 다시 성찰할 수 있는 자증분에 대한 또 다른 관찰을 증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증이라는 것은 관찰, 관찰의 관찰이 증자증분이죠. 그다음에 증증자증분은 관찰에 관찰한 그 관찰 또한 잘못될 수도 있다. 그 관찰 또 다른 넓, 더 넓은 보편적 인식의 지경에서 바라볼 수 있는 힘을 증증자증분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제가 앞에 말씀드린 무명이라고 하는 것은 어찌 보면은 우리가 상분이라고 하는 인식체계에서 탈피해서 견분, 그것도 또 탈피하고 탈피하고 끊임없이 우리가 맞다고 하는 팩트라고 하는 그 사실체계에 그것조차를 부단히 우리는 판단 중지 내려놓는 그런 끊임없는 무, 명에 대한 끊임없는 에, 무화의 작업이 결국은 이렇게 인식의 지경을 확장하는 체계가 된다. 그래서 유식학에서 인식의 확장의 이 개념이 굉장히 예, 중요한 키워드라는 생각이 듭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인식에는 이런 공간적 확장만 있는 것이 아니라 시간적 확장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시간적 확장은 embodied, 체화가 되어져 가는 과정이에요. 그러니까 오식이라는 오감, 이렇게 아니, 안이비 설신이라고 하죠. 어, 눈, 눈, 비, 어, 이, 비, 설신 다섯 가지의 감각에서 생기는 어, 어, 의식을 우리는 오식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오식에서 지각 능력이 생기는 걸 육식이라고, 칠식은 자의식, 팔식은 아뢰야식, 무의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는 이 인식, 이게 인식의 공간적 확장과 시간적 확장이 동시에 있다. 그래서 요 그림을 이렇게 확장해서 보면 좀 좋을 것 같은데요. 어, 이 Y축, Y축이 있고 X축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Y축 같은 경우는 맨 아래가 상분, 그 다음이 견분, 자증분, 증증자증분 올라갑니다. 그래서 저는 증증자증분이나 어, 증, 절, 그, 증증자증분을 저는 절대정신, absolute Geist라고, 예, 봐봐, 우리가 음, 이렇게 해봐, 가봐, 봐봐란 말도 본 것을 또다시 봐라, 이런 말이 우리 그 말이 있죠. 바바바로도 있어요. 바바바, 거바, 가바, 해봐봐, 바바바. 바바바는 뭐예요? 본 것을 본 것을 또다시 보라. 어, 이런 어떤 절대적인 어떤 정신을 증증자증분의 정신이 아닌가. 그리고 이것이 인식의 지경을 확장하는 공간이라면 이쪽은 우리의 그, 예, 그 무의식적인 세계가 어, 오식, 오감을 만들고 오감이 지각을 만들고 또 자의식을 만들고 아뢰의식을 만드는 끊임없이 어, 개체화가 하나의 생명체가 개체화되어지는, embody가 되어지는, 체화가 되어지는 과정이다. 그래서 이 체화의 과정과 시간의, 시간의 과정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리고 공간의 확장에서 만나는 요 지점이, 요 지점이 견고한 우리 생명성이 확장이 되어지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여기는 상분과 오감이 만난 지점을 자연감정이라고 해요. 자연감정. 자연충동 감정이죠. 그냥 그 오감에서, 어, 몸에서 장부에서 만들어내는 오감하고 상분, 미분이 되어진 대상과 내 자신을 어, 이분해서 객관에서 바, 바라볼 수 없는 에, 그 상태의 상분이죠. 이 상분과 오감이 만난 요 지점을 우리는 자연감정의 시, 예, 수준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견분과 육식이 만난 지점 인지감정, 예, 인지감정.
어, 자연 감정을 이렇게 이원화해서 바라볼 수 있는 것을 어, 인지감정이라고 하죠. 그리고 자증분하고 칠식, 자의식이 만나는 것을 수용감정, 그리고 증자증분과 팔식이 만나는 점을 공감 감정으로 확장이 되어진다. 이렇게 해야 건강한 높은 차원의 어떤 인식이 확장이 될 수가 있어요. 근데 요즘 아이들은 체화의 과정이 생략돼 있어요. 그러니까 머리만 계속 관념적인 인식 지경, episteme라고 하는 인식 지경만 높아지지 체화의 과정이 없어. 훈련에 embodied 되어지는 몸의 훈련이 없이 머리만 계속 키워가는 그런 아이들이 있거든요. 그런 상태가 요, 요 단계, 요, 요, 여기 머리만 큰 아이. 이 오식에서 더 이상 시간의 전변이 없이 체화가 없, 생략이 된 채 머리만 올라가는 요 단계. 요 단계는 실천성이 부족하고 머리만 큰 아이들. 굉장히 실천성이 없기 때문에 현실성이 없어요. 체화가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주로 이제 자살로 주로 많이 가죠. 관념성 속에 아이들의, 어, 그, 어, 청소년 아이들의 자살의 에, 성격을 보면요. 현실성을 자신의 관념성 속에 자신의 생각의 생각 속에서 자살의 동기로 만들어가는 학생들의 자살률이 팔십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청소년들의 자살률의 속성이 어떤지를 우리가 파악되지 않으면 청소년의 자살을 우리가 막을 수는 없다는 거죠. 거기는 현실성이 부족, 체화된 어떤 embody 과정이 없이 관념성 속에서만 이루어지는 아이들의 자살이 대부분이다. 어떤 사람은 또 여기가 있어요. 인식의 지경이 없이 체화, 물질적 체화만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게. 이게 바로 진료화, 정신성이 부재하고, 어, 자신의 어떤 그, 그 몸에 어떤 자중심의 생각에 머물러 있는, 어, 그런 어떤 그 형태의, 어, 정신성 생략이 된 채 몸만 큰 아이들이 있어요. 몸만. 음. 에이디에이치디의 어떤 그런 그 경향성을 갖고 있는, 음, 사람들이 여기에 이, 있죠. 그래서 결국은 우리 몸은 이렇게 이 정신성하고, 어, 이렇게, 질, 이렇게 체화되어지는 이 가운데의 어떤 적절한 조화가 건강한 사람이 된다. 또 하나는 있고, 여기에 있는 이 체계가 주로 이제 까미라든지 들뢰즈라든지, 어, 이렇게 자살한 사람들, 철학자들이 많거든요. 이런 사람들도 어떻게 보면은 관념성 속에 머물러 있는 사람들은 자살이 많아요. 왜냐하면 그 관념성 자체가 하나의 어떤, 어, 그 현실성 부재가 되어지고, 어, 거기서 그 관념성 속에서 자신의 어떤 나르시즘 속에 빠져 있는, 그러니까 관념성이라고 하는 더 머리가 하면은 우리가 나르시즘, 나르시즘이라는 것은 자기 안에서의 유의 속에서, 관념성 속에서 자신의 존재성을 확인하고자 하는, 어, 그런 사람의 특성이죠. 그런 많은 철학자들의 자살한 사람들의 특성은 전부 여기 embody 실천성 부재와 관념성만이 올라가 있는, 음, 그 상태를 우리는 그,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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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자살의 원인으로 이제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